자, 안녕하십니까. 건행부자입니다. 건행. 예. 보자. 생방송이 잘 되고 있나요? 한번 체크하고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도 해서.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잘 되고 있습니다. 소리는 잘 들리는가 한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잘 들립니다. 아, 잘 들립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목을 어, 결정된 바 없습니다. 어, 정해진 바 없습니다네요. 부동산 대책 발표 여부 및 내용은 정해진 바 없습니다. 이거 한두 번 속는 거 아니죠. 어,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이 정부에서 정해진 바 없습니다라고 멘트를 날린 게 몇 번 돼요. 또 이 정부 내내 그럴 거예요. <clears throat> 정해진 바가 없다 했지 이렇게 한다고 하지 않았다, 이렇게 안 할 거다라고 한 적도 한 번도 없어요. 정해진 바 없다 했는데 이렇게 안 한 적도 없어요. 무슨 말이냐? 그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어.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부동산 추가 대책 낸다. 시월 십일 오늘 공시가격 인상 검토 중이다. 중앙일보에서 했는데 정해진 바 없다. 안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정해진 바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까지 정해진 바 없다 했지 안 한다 안 했잖아. 이래서 정해진 바 없습니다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했어요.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됩니다. 예. 그 내용을 한번 보면은 어, 공시가격 인상 검토, 추가 대책 나온다, 보유세 강화 검토, 다수 관련 보도.
어, 그 내용 중에 공정시장 가격 비율 상향 조정 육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이거 문재인 정부 때 했던 거죠, 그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이거 뭐냐? 세금을 더 뜯어내겠다. 육십 퍼센트를 팔, 팔십 퍼센트를 어, 윤석열 정부 때 낮췄더만 다시 올리겠다. 그러면은 일 가구 일 주택도 세금 많이 내야 되고 다주택자들도 세금 많이 내야 되고 어, 뭐 소비 쿠폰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뺏는 거예요. 예. 공시가격 현실화율 인상. 어. 뭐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올리는 거나 공시가격 현실화율 육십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어. 세금 많이 내라. 그 다음 규제지역 및 토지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 이거 얼마 전에 어, 정부에서 각 지자체 단장이 할 수 있는 걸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도록 하겠다라는 것을 공시했죠. 그죠? 어, 지방자치단체장이 아니고, 어, 우리 정부에서 마음대로 하겠다. 어. 요거 다 그대로 될 겁니다. 기다려보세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한도 축소하겠다. 대출 안 내주겠다. 어, 대출 안 내주겠다. 네 능력대도 대출 안 해줄 거야. 어. 어, 그 다음에 정책대출 디에스알 포함하겠다. 디에스알에 정책대금도 추가하겠다. 그 다음 주택담보대출 한도 축소하겠다. 지금 뭐 이십억이든 삼십억이든 아파트를 사는데 뭐 보통 은행에서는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최대한 해줬었죠. 그죠? 근데 그거 안 해주겠다. 육억 한도였는데 이제 사억까지 묶어버리겠다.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 대책 나오기 전에 또 사람들이 아, 육억이라도 대출을 받아야 된다 하면서 어, 아마 조마, 당분간 이 대책 나오기 전까지 사람들이 내 집 마련해야 된다라고 또 많이 쏠릴 수도 있다. 일부 지역 담보 인정 비율을 영 퍼센트 제한하겠다. 엘티브이를 와, 영 퍼센트 제한하겠다. 아예 대출을 하나도 안 내주겠다는 거네. 영 퍼센트 제한도 있어? 와, 강남, 강남 지역? 응.
부동산 대책 여부 및 대해서는 정해진 바 없으므로 보도에 신중을 기하기 바랍니다. 보도를 어, 입틀막 하겠다. 함부로 보도하지 마라. 어, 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이렇게 안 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게 아마 오늘 시월 십일이 오늘인데 이번 달 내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이야기를 했었냐? 음, 보자. 음, 많이 내가 썼었는, 봤는데 그 내용이 어디에 있더라. 황현희가 말하는 규제정책, 정부 규제정책, 요건 같다. 아, 요거예요. 딱 정리가 돼 있었는데 연합뉴스 이은, 이영은 기자. 자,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해봅시다. 예. 정부가 검토 중인 부동산 패키지 대책. 보유세를 강화하겠다. 예, 보유세 검토. 어. 아마 보유세 강화 쪽으로 갈 겁니다. 이번 정부는, 문재인 정부도 그랬었기 때문에. 보유세라는 건 뭐예요? 재산세. 아까 공시가격 올리는 게 보유세 강화하는 거죠. 그 다음에 종부세, 어, 요런 거, 재산세, 어, 요런 거예요. 그 우리나라가 보유세가 너무 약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미국과 오이시디를 맨날 비교하는데 불리한 것만 이야기하죠. 외국에는 양도세가 엄청 약하죠, 그죠? 어, 우리나라는 양도세가 강해요. 보유세는 좀 약해요. 그러면 형평성 맞게 보유세를 높이면 양도세를 낮춰야 되는데, 보유세는 이야기 안 하고, 아예 양도세는 이야기 안 하고 보유세만 이야기하죠. 어. 그 다음 아까 이야기했던 공시가격 현수화율 또는 공정시장가격 비율 상향 검토, 이게 비슷한 거거든요. 간접 보유세 강화 효과가 있다. 어, 이거 간접 보유세가 이거 뭐 직접 보유세지 뭐. 유력 검토한다. 어, 이것은 백 퍼센트 된다. 어, 유력 검토한다.
총부채 상한 비율 디에스알 규제 체제 내에서 대출 한도 축소, 현재 금융권의 사십 퍼센트 검토. 아까 나왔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죠? 예. 한번 더 내려가 볼까요? 자, 전세대출, 정책대출 등 디에스알 적용. 이번 정부에서 문제되는 게 전세대출을 갖다 규제를 엄청 했던 거죠. 그죠? 전세대출. 서민들이 전세를 살아야 되는데 전세를 안 내주는 거야. 그러면 월세 살아야 되죠. 월세 살아야 되면 어떻게 돼요? 서민들이 죽어나는 거죠. 뭐 지금 물량도 없는데 전세 대출을 안 해니까 전세를 못 가요. 월세로 가야 돼요. 반전세로. 그리고 전세 대출이 안 되니까 주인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전세로 못 노니까 월세를 내놔야 되죠. 그죠? 어. 그러면 전세가 부족해요. 전세가 부족하면 어떻게 돼? 전세 가격이 오르간다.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한도 축소 검토. 주택담보대출을 축소해서 못 사게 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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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사게 하겠다. 그러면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거래가 안 이루어지죠. 예. 그러면 물량도 줄어들 거고. 그러면은 주택담보대출을 줄이면 어떻게 현상해요? 내 집 마련하는 사람도 힘들겠지만 투자자들, 한 사람들이 음, 집을 못 사요. 집을 못 사면은 전세 물량이 줄어들죠. 전세 물량이 줄어들면 전세 가격이 또 오른다. 이런 규제 역설이라는 게 계속 나타나는 겁니다. 특정 주택가격 초과 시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영 퍼센트 적용하겠다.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십억 아니면은 십억 초과되는 아파트에 대해서는 대출을 아예 안 해주겠다. 거래하지 마라. 어. 이게 똘똘한 내 집 마련 아파트, 똘똘한 아파트 현상이 벌어지니까 어, 비싼 아파트 거래하지 마라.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 규제를 풀려면은 다주택자 취득세를 푼다든가, 그 다음에 수도권 집중화 현상을 막아줘야 되죠. 어, 계속 규제만 하니까 규제 역설로 어떤, 음, 부작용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한강 벨트권역 및 경기 성남 분당 등 가격 오름폭이 두드러진 지역, 투기 과열지구 또는 조정 대상 지역 지정하겠다. 가능성 관측. 지금 빨리 아파트 가격이 오르니까 정부에서 찍어주는 거예요. 한강 벨트권역하고 경기 성남 분당구에 지금 많이 올랐죠, 벌써. 올랐는데 더 오를 것 같으니까 투기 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으로 규제를 하겠다. 부산의 어느 투자자를 만나니까, 아니죠, 전화통화를 하니까 요즘 부산 투자자들이 서울의 아파트를 많이 샀다. 그리고 매스컴에도 나오죠. 지방에서 서울 아파트를 많이 하기 시작했다. 어. <clears throat> 토지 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한다. 가능성 관측. 유력 검토. 토지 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 앞에, 앞에 나왔죠, 그죠? 지방자치단체에서 해던 것을 국토부에서 하겠다. 국토부가 우리가 지정을 맘대로 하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아, 그래서 결정된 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이 조만간 현실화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요 정도 하겠습니다. 원래는 내가 무엇이든 물어봐. 어, 이렇게 각 대구 지역에 내가 요즘 스레드하는 것이 재밌어서 거기에서 놀고 있는데 거기에 커피 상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커피 쿠폰 하나 주면 내가 상담을 해주겠다. 어, 그래서 커피 쿠폰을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쭉 상담을 해준 걸 카페에 올려놨어요. 건행부자 학교 오셔서 요걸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내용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하려고 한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어, 아니면은 들어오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그에 대한 대답을 해주려고 내가 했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목이 결정된 바 없습니다니까 결정된 바 없는 걸로 내가 하고 조만간 어, 부동산 무엇이든 물어봐, 어, 요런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커피 상담 해가지고 커피 상담을 해주겠다 이렇게 했더만은 어, 뭐 만나서 커피 마시면서 대화하는 줄 알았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어, 그래가 이제 개인 면담 상담 이래가지고 또 올렸어요. 만나서 하면은 시간 약속 잡아야 되고 또 시간이 몇 시간을 할애하기 때문에 나는 커피 상담이 인터넷이었는데 만나서 상담하려면 커피로는 안 되고 커피 뭐 몇천 원인데 뭐 밥값을 밥값 상담 <laughs> 커피 상담이 아니고 밥값 상담을 하겠다 이렇게 부동산 무엇이든 물어봐서 이렇게 공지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시간이 되면 아까 이야기한 개인 상담 내용을 리스트로 쭉 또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유튜브 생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